아, 진짜 그냥 집에서 좀 쉬면 되는데 그 애새끼 그 뭐 밖에 나와서 뭐 차박을 뭐 한번 해보자고? 했다 그래. 차에서 푹 쉬면서 술도 한 잔 좀 빨고 게임이나 한 판 해야 되겠다. 말해. 요 십장생 요 로또 아닌 것들 요 샹. 아, 저것도 전부 다 저 템빨로 저 하는 거잖아. 아, 이거 질러 말아 이거. 또 이번 달에 나에게 주는 소확행, 소소한 행복 현질 한번 때려봐. 잠깐만, 통장에 얼마 있는 거지? 아, 나 이제 랏 같네 진짜. 통장에 780원. 에휴, 씨, 돈도 없어가지고 꽁천을 줘서. 에휴, 씨. 어쩔 수 없다 이제. 이제 내가 인생 역전하는 방법 코인밖에 없네. 보자, 씨. 지금 어떻게 됐나? 뭐야 이거, 씨. 어? 마이너스 89%? 아, 아니지. 여기서 손절하면 비읍 시옷이지. 왜 확정 손실하냐? 어? 존버하는 거죠. 인생 한방 아이가. 좀 더 버티고 있으면 뭐 본전 가고 내가 생각했던 예상했던 그 수익률 있잖아. 목표 수익률 10,000%. 일단 놔두자. 아, 나 진짜 이런 비가 오네. 비가 와. 시퍼렇다 창이 막 전부 다 주식 창도 시퍼렇고 막 코인 창도 시퍼렇고 막 이건 뭐 파랗게 파랗게 물들었네 이런 종이 우울하네 진짜. 아, 야야 어야 어야 가가지고 저 술 한 병 사오니라. 지난번처럼 이슬 뭐 이런 거 사지 말고, 어? 새로 그런 거 사오지 말고, 어? 진로나 그 복분자도 한 개 사오고, 어? 어? 뭐라카노? 술 좀 작정, 그, <laughs> 나 이런 샹샹바를 봤나. 황마 진짜 사오라면 그냥 하던 일 멈추고, 아이고 서방님 금방 잽싸게 다녀오겠습니다요 하면 되지. 뭘 그래, 어? 나불나불나불 되냐 이런 하늘 같은 남편의 그 입에서 나오는 그 말 가지고 뭐 술을 그만 먹으라고. 아니 뭐라카노? 이게 사는 거냐고. 나 진짜 이거 개킹받는 소리 하고 있네. 니가 아주 완전 배떼지가 불러 완전, 어? 아니 이렇게 등 따시고 두 다리 쫙 펴고 누울 요, 어? 우리 저기 집도 있지. 요 와가 지금 차박할 수 있는 요 차도 있고, 어? 밥도 있지. 집에 요 대한민국 밖에 사방천지 나가면 다 사 먹을 때지. 편의점 있지. 안 파는 게 없지. 요새는 겨울철에 수박도 나오는 거 아니야? 아유, 이게 무슨 사는 거냐고. 지난달처럼 이거 복날에 이거 뭐 개패듯이 한번 처음 맞아봐야 아이고 여기가 천국입니다요. 어? 그렇게 할래? 한번 해볼까? 어? 아니 내가 지금 집에서 지금 뭐 잠깐 쉰다고 그동안 일을 뭐 14번이나 때려치고 놀고 때려치고 놀고 때려치고 뭐 집에 돈 갖다 준다고 없어. 참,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직업교육을 같은 걸 받냐고? 이렇게 펑펑 놀면 어디서 생활비가 나오냐고? 참, 혼자 버는 돈이 뭐 감당이 안 돼? 니 혼자 벌어가지고? 아, 나 이거 진짜 이것도 갑자기 전투력이 막 샘솟을라 그러네. 어?
아니, 내가 쉬고 싶어서 쉬는 거냐고. 어? 놀고 싶어서 쉬냐고. 제대로 된 일자리가 없는 걸 뭐더라고. 야? 그 위에서요. 그 어쩌기 그 회사 같은 데 취업해보니까 내 위에서 뭐 일 같은 거 가르쳐 준다고 막 나이도 넌 새파랗게 어린 놈이 막 깝치고 궁디를 확 그냥 주차삐까 그냥 확 그냥 확 막 그냥. 나 역시 나는 남 밑에서 일 못해. 난 내 사업을 해야 돼. 그래, 나 역시 사업가 체질 아니야. 아, 맞다. 그 장인 장모 그 꼴처럼 돈 좀 없나 혹시나? 지금 세상에 산업뿐이 사위가 에? 그 사업 한번 해보겠다는데 에? 돈 같은 거 좀 가가지고 좀 해봐봐. 이렇게 안 도와줬나 봐. 집구석에 전부 다 이 거지들한테 기득기하네. 답답하다 진짜. 내가 왜 저런 진상하고 내가 왜 결혼을 했을까? 집팔 집꼬내내 킹 받는다 진짜. 어휴 진짜. 됐고 됐고. 가가지고 저 술 한 병만 사오면 진짜 확 세 병 사왔나? 킹 받겠지. 이 맨정신으로 이 세상에 그, 아니 네 얼굴 보고 내가 살겠냐고 이 맨정신에 말이야. 빨리 사오라고 확 그냥 궁디랑 주차 삐까 그냥. 어? 하나만 더 말하고 가겠다고? <laughs> 나 진짜 뭔데? 어? 뭘 하겠다고 쇼? 뭐라고? 부동산 경매? 경매를 뭐 네가 뭐 한다고? 그래, 우리 그 사는 지금 그 집 그것도 뭐 다다음 달이면 계약 만료로 이사 나가야 되고. 근데 뭐? 어? 우리도 뭐 작은 빌라 같은 거 하나 경매로 싸게 받아가지고 뭐, 어? 그래 살자고? 1년, 2년마다 이렇게 막 이사 가는 것도 힘들고, 어? 아도 다른 학교 가서 막 전학도 계속 가는 게 힘들다고? 사귈만 하면 친구들 사귈만 하면 전학 가고 사귈만 하면 이사 가고. 애가 뭐 얼마 전에 우리 집에 왜 이렇게 이사 많이 가냐고 그랬다고? 이사 비용도 많이 들고 이삿짐 풀었다 싸고 풀었다 싸고 보통 일 아니야 말이야. 근데 경매 뭐라고 그딴 거 뭐 잘 배워두면 작지만 우리 집 하나 사가지고 뭐 그런 데 살 수 있다는 얘기야? 경매 공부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고? <laughs> 아 진짜 이거 내 인생 내 이거 뭐 45 내 평생 내 인생의 말이야. 그 들은 이야기 중에서 가장 쌈박하고 이거 뭐 개또라이 같은 소리네 이거. 한번 들어보긴 할까? 그 뭐 배우는데 얼마인데? 뭐라고? 한 달에 뭐? 3만 원도 지금 내가 지금 될까 말까인데 와, 30만 원? 이건 정신이 뭐 나갔네. 언제 나갔어 이거? 뭐? 이거 아니면 우리 미래가 뭐 가족이 미래가 있겠냐고? 내가 나가서 돈 벌 거냐고? 우리의 뭐 학원비라도 내가 벌어올 거냐고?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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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! 이놈의 돈 진짜 돈 얘기를 도대체 몇 번 하나 도대체 이거 그만 좀 하라고. 돈 얘기 좀 그만. 내가 안 벌고 싶어서 하는 거냐고. 어? 지금 당장 나가서 술 좀 사오라고. 야, 그만 질질 짜고 빨리 가서 술 사오라고. 내가 왜 당신 같은 사람하고 뭐 결혼인지 모르겠다고? 야, 너는 거기서 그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그거 어디서 언제부터 듣고 있었던 거야? 아, 오늘 뭐 차방 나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놀러 났는데 공부 그럼 맞는데 어디 그 쥐콩만한 게 그 어른들 이렇게 말하는데 어? 뭐라고? 엄마한테 뭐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? 뭐 때리지도 말. 아, 나 이게 진짜 어디서 확만 이제 하늘 같은 이건 아버지한테 함부로.
쭈빼기.
아니 뭐 이거? 잠깐만. 꿈 아이가 이거?
야, 너 지금 아빠 때린 거야? 왜? 여행하는데 뭐 아빠를 가라고 이제? 왜? 지금 밖에 더운데 에어컨 시원하게 차 안에서 있으면 안 될까? 어? 뭐 이제 뭐 아빠 없이 엄마랑 둘이서 할 거라고? 당신 같은 아빠 필요 없다고. 아니, 왜 그러냐 갑자기. 아니 뭐 아빠가 뭐 너 엄마 뭐 이렇게 뭐 탁탁 하고 뭐 무직에다가 게임 중독에다가 뭐 어? 술 중독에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래? 아유,
빼기.
아니 그렇다 해서 지금 계속 아빠를 야 때리면 너 언제 이렇게 손이 매워졌어? 야, 이거 너무 아프잖아. 근데 아니 그 아무리 그렇다도 지금 아빠한테 나가라는 건 어? 맞고 나갈래? 그냥 나갈래? 아니 뭐 그냥 나가는 게 맞긴 하지. 아무리 그래도 생각해보니까 두 대나 맞았는데 이건 좀 아니지 않냐? 아빠 이거 아무리 내가 널 어? 뭐 돈 뭐 많이 못 벌어도 내가 너 아빠인데 어? 어디 하면 뭐 그럴 수 있냐고. 이런 mother father. 아니 mother 엄마 아빠 보고 싶다고 아빠 그 아니 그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그 보고 싶다고 너한테 할아버지 할머니 그래 mother father라 그런 거잖아. 이거는 뭐지? 도장? 이거 무슨 도장을 왜? 차박 여행 와서 무슨 도장을 가지고 갔어? 인감 도장 가져왔다고? 아빠 거? 왜? 뭐 무슨 일 있나 오늘? 누가 합의한 그 이혼 서류라고? 이거 찍고 가라고? 아니 안 찍겠다는 게 아니고 잠깐만 제가 아니 오탈자 있을 수도 있잖아. 이거 잠깐만 이거 이혼 서류를 이거 잘 해야 되거든. 두 번 세 번 이렇게. 그래 알았어 좀. 아, 잠깐 있어 봐봐. 잠깐 아빠 좀 보고 그래. 어? 엄마는 이제 네가 지킬 거라고? 가라고 이제? 우리 아들 다 컸네 진짜. 아빠를 이렇게 때릴 줄도 알고. 어? 나는 그러면 뭐 아빠 같은 사람이 안 될 거라고? 하, 진짜 이거 잠깐만. 맞다. 야, 아빠가 진짜 갈 때 가더라도 한마디만 좀 하고 갈게. 어. 아빠가 지금 저기 통장에 780원이 있어서 그런데 저기 할머니 집 가야 되는데 차비가 없는데 너 혹시 돈 좀 있니?